자, 또 샤워네. 자, when you hear the word shower. 자, when으로 시작했으니까 뭐뭐 할 때입니다. 여러분이 그 단어인 샤워라는 말을 들을 때, 샤워라는 말을 들을 때, 내 지금 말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 얘기하면 가만히 있고 그러지 마라. 나중에 해석 시험 칠 때 또 뭐 답만 보고 다 해석할 생각하지 말고. 자, 그 단어인 샤워라는 말을 듣게 될 때 what comes to mind 합니다. What은 무엇이, 그 다음에 come to mind 하면은 떠오르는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샤워라는 말을 들을 때 무엇이 떠오르는가 하니까 아마도, maybe는 아마도란 뜻입니다. 아마도 그것은 washing your body with water 하니까 물과 함께 너의 몸을 씻는 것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마도 그것은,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이 단어 샤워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 샤워라고 하는 단어는 물을 가지고 너의 몸을 씻는 것이다. 아마도 그럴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랬더니 but 가볼게요. 그렇지만 이 단어 샤워는 can also mean, also는 또한, 역시 이런 뜻이고 mean은 의미하다니까 합쳐버리게 되면 의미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뭐를 의미하는 것이냐? A lot of gift giving and blessings 합니다. 자, a lot of니까 gift예요. 많은 재능인데 주고 받는 거. 그러니까 주, 주는 거와 어떤 축복을 받는 것에 대한 재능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게 언제냐 하니까 on a special day. 특별한 날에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특별한 날에. 그럼 특별한 날에 어떤 뭐를 받거나 하는 어떤 재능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재능이라기보다는 이거는 gift가 선물이 더 맞을 겁니다. 아시겠죠? 특별한 어떤 선물이라고 얘기를 할 때 그럼 이게 어떤 말로 이제 들어가야 되느냐? 우리가 알고 있는 샤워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when a woman is expecting a baby. 자, 한 여자가 아기를 예상하고 있을 때. 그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기 날 임신했을 때.
그렇죠. 그러니까 아기, 이제 아기란다. 여자가 아기를 기대할 때, 즉 임신을 하면서 아기를 이제 기대하고 있을 때 그녀의 가족은 그녀의 가족은 뭐를 하게 될 것이다? Baby shower라고 하는 것을 가지게 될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 여기 밑줄은 단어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뭐 축하 파티, 어 맞아요. 비슷한 거예요.
생일 축하.
자, 그래서 이런 baby shower를 할 건데 several weeks before the baby is born 하니까 before 뭐뭐 전에, 뭐 하기 전에, 이 아기가 is born 태어나기 전에 몇 주 정도 baby shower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몇 주 정도.
아기를 진짜 물에 넣는다는 얘기는 아니겠죠. 아직 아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at the party, 파티에서는 invited and friends 하니까 여기서 invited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문법 용어로 과거 분사입니다. 뭐뭐 된. 전에 한번 내가 그 해커스 초반에 말씀드렸죠. 동사 과거형하고 과거 분사 얘기할 때 어, 동사 현재형은 한다, 동사 과거형은 했다, 그 다음에 동사 과거 분사형은 뭐뭐 된, 뭐뭐 진.
에? 그런 말 하셨어요?
그런 말 니 오기 전에 했습니다. 자, 안 적을 겁니다.
적어주세요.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동사 현재형은 뭐뭐 하다, 동사 과거형은 뭐뭐 했다, 동사 과거 분사형은 뭐뭐 된 또는 뭐뭐 받은, 뭐뭐 진 이런 뜻으로 내가 해석한다 그랬어요. 과거 분사는 다자로 해석 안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invited, 자, 초대받은 가족과 친구들은, 초대받은 가족과 친구들은 will bring, 가지고 올 것입니다. 뭐를요? A lot of presents for the baby. 아기를 위한, 그 아기를 위한 많은 선물들을 가지고 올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이게 상황이, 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메리라는 아이가 임신을 했다 칩시다. 아, 아이가 아니고 메리라는 어른이 임신을 했다 칩시다. 그러면은 그 주변의 가족들이 와가지고 일종의 어떤 파티 같은 걸 여는데, 근데 그 파티를 열면서 그냥 오는 게 아니고 많은 선물들을 가지고 온다 이런 이야기죠.
와!
예를 들면은 뭐 아기 옷이라든지 아니면 기저귀라든지 아니면 젖병 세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들고 오겠죠.
와. 그런 걸.
뭐 신발이나 뭐 이런 거. 자, 요런 샤워가 하나 있고요. 이게 baby shower입니다. 그 다음 또 다른 종류의 샤워입니다. 또 다른 종류의 샤워입니다. another는 또 다른, 그 다음에 kind는 종류. 그러면 또 다른 종류의 샤워는 바로 어떤 것이다? bridal shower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자, 그럼 bridal shower는 또 뭔가? 이제 또 살펴봐야 되겠죠? bridal shower라고 하는 것은 또 뭔지.
음.
내려가도 됩니까?
어, 네.
어, 자, bridal shower는 그러면 어떤 것이냐?
네.
내용을 보아하니 when a woman gets married, 한 여자가 gets married, 결혼을 하게 될 때예요. 이 get married 하는 말이 결혼하답니다. 그래서 뭐뭐 할 때, 한 여자가 결혼하게 될 때, 결혼하다기 때문에 결혼하게 될 때 또는 결혼하게 될 때, 아니 결혼할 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하게 될 때 all of her female friends and relatives. 자, 그녀의 모든 여자 친구들. 아시겠죠? 애인 아니에요. 그럼 이상해져요, 말이. 그래서 친구 여자들 그리고 relative가 무슨 뜻입니까?
적으세요. 친척이란 뜻이에요.
아,
아시겠죠? 자, 친구나 친척들이 throw, 던진대요. 그녀에게 파티를 던진대요. 그럼 파티를 연다 이런 얘기겠죠.
네.
파티를 열고 그 다음에 그녀가 잘 되기를 소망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통 bridal shower 같은 경우 가장 대표적인 사진이 이런 겁니다. 그 결혼하기 전, 아니요, 조용히 하세요.
건배하는 거.
결혼하기 전 그 뭐죠? 그 남자하고 여자하고 웨딩 촬영을 할 때 친구들이 몇 명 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무슨 뭐 모 쓰고 약간 드레스까지는 아니지만 요 비슷한 거를 착용하고 같이 이제 사진 찍는 거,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결혼하기 전에 여자애들끼리만 파티를 열어가지고 이제 뭐 와인 마시고 이렇게 노는 거, 그런 것들을 보통 bridal shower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네.
저 해석할 때 저, 저 throw her a party라고 있잖아요.
네.
저 파티를 연다라고 해석해요.
네.
파티를 던지다라 하면 큰일 나겠죠.
파티를 어떻게 던져요? 파티를 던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파티를 열고 그
파티하는 집을 던지면
삐퍼.
다음에 소망을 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는
파티하는 집을
종이에 파티 적 아니 저거 적어가지고 그냥 던지면 돼요.
내용입니다. 뭐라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 단어 보세요.
파티라는 거에 종이에.
파티를 열다라고 되어 있죠.
네. 근데 이 형이 파티를 종이에 접고 던 날린대요.
그죠? 그죠? 그래서 뭐뭐가 잘 되기를 빌어준다.
던지면 돼요.
이런 뜻으로 이제 얘기를 하더라.
파티를 던지다 되잖아요.
그래서 직역할 땐 절대로 파티를 던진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맞잖아?
알겠죠? 자, 그만들 하시고.
신혼부의 발전을 위하여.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문제들 자, 한번 쭉 보겠습니다. 밑줄 친 두 개의 샤워가 공통으로 의미하는 것은 뭡니까?
사 번.
사 번.
사 번이죠. 축하 선물을 주거나 축복을 하는 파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축복하는.
자, 그 다음에 이 번 내려가 볼게요. 이 글에서 언급된 상황을 그림으로 나타낼 때 각 그림에서 묘사하는 상황이 무엇인지 본문에서 찾아 쓰시오.
Baby shower?
어, 이거는 baby shower, 이거는
Baby.
샤워.
bridal shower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선생님, 얘가 bridal이고 얘가 baby 아니에요. 오른쪽.
아, 맞네.
뭐야?
낚였다. 아이 참.
하하.
이게 bridal shower고 이게 baby shower입니다. 설마 얘를 아기로 보셨다 하면 안 되겠죠? 됐죠? 어. 자, 그 다음에 삼 번 넘어가 볼게요. 네가 내일 올 때 나는 너의 계획에 관해 이야기할 것이다.
Come.
일단 답은 come입니다.
Come.
자, 일단 요거 문법적인 부분이라서 설명을 간단하게만 좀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얘기입니다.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 시간 조건 부사절. 일단 부사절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를 좀 더 먼저 말씀드리면 우리가 영어 품사 여덟 개들 중에서 부사하는 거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부사절은 뭐죠?
맞죠? 그럼 부사는 필수 요소입니까?
네.
선택 요소입니까?
선택 요소.
선택 요소요.
네, 선택입니다. 그럼 부사는 부사인데 그러니까 문장에서 뭔가 좀 덧붙여주는 어떤 표현을 부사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에 지금 절이 들어갔잖아요.
그럼 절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하나의 어떤 주어 동사 문장 형태를 합쳐가지고 부사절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쉽게 말해서 쉽게 말해서 이런 겁니다. 어, 이건 시간 조건이니까 시간으로 가볼게요. 자, if you make me angry, I will hate you. 요렇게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야만 따로 떼놔놓고 얘를 없앴다고 한번 해봅시다. 나는 너를 싫어할 것이다. 지 혼자 문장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됩니다.
네?
되지.
문법적으로 됩니다. 왜? 주어, 동사, 목적어.
아, 목적어네.
난 이 싫어.
아시겠죠?
난 이 싫어할 거야.
나는 너를 싫어할 것이야. 근데 뭐 때문에? 네가 나를 화나게 한다면.
네가 나를 화나게 말하면 난 널 싫어해.
이런 어떤 조건이라는 거에 들어간다 이런 얘기예요. 오 학년들 좀 조용히 해라. 자, 그래서 요런 상황에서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면 시간 조건 부사절 했으니까 시간 조건에 해당되는 단어가 뭐가 있느냐? 자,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 대표적으로 하나 적으시면은 when이 제일 많이 들어갑니다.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라는 이 when이 제일 많이 들어가고, 그 외에는 좀 우리가 생각해보는 단어들 중에서는 어, as soon as 아니면은 뭐 until 아니면은 뭐 after 뭐 이런 것들, 요런 것들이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에 연결 지어주는 단어인 접속사 단어들이에요.
뭐 말. 선생님.
네.
접속사 단어. 내 말 끊지 마세요. 나 지금 설명 일단 하고 난 다음 질문 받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조건을 나타내는 경우라면은 보통 우리가 만약에 뭐뭐라면이니까 대표적으로 if나 unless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지금 중간에 질문을 하게 되면 내가 설명할 내용이 끊기기 때문에 내가 까먹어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중간에 질문하지 말라는 겁니다. 질문 받을 시간 줍니다. 자, 그래서 요런 것들이 들어가면 미래를 대신하는 현재 시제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요런 단어나 요런 단어 다음에 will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는다 그 얘기입니다.
예.
아시겠죠? will이란 단어를 쓰지 않는다는 이야기고 이미 will은 여기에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쓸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굳이.
어, 그렇게 쓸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응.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포커스로 맞춰주면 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됐죠?
예.
예.
현수 뭐, 뭐 물어볼 거예요?
그 after이 된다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before도 되지 않나요?
이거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아니 그 before도 그 시간에 써야 되지 않나요? 안 쓰셨는데.
네, 시간에 써야 되죠. 이거 써놨잖아요.
아니, 아니 여기 그 저기에요.
아니, 여기 쓰여져 있잖아요.
응.
쓰여져 있는 걸 뭐 하려고 또 씁니까? 어. 꼭 하나하나씩 끄잡아내가지고 어, 어. 이거 해야 안 돼요? 이거 해야 안 돼요? 자꾸 이러고 나오면은 다음부터는 현수한테 수업시키겠습니다.
재밌겠다.
좋네.
싫다고.
투투.
야.
자, 숙제 내겠습니다.
네.